네, 지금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 연말 랠리 효과, 올해는 그래도 약간이나마 두 다리 쭉 뻗게 해줄까요? 예, 회사 차원에서도 강력한, 더불어 이제 국가적인 차원에서도 지금 이제 셀트리온 이제 렉키로나주 vs 화이자 vs 머크 경구용 치료제, 이 부분을 두고서 지금 이제 언론 매체 뉴스 등도 나오고 있는데, 타이틀이 이 셀트리온 화이자 vs 셀트리온 국내 코로나19 치료제 경쟁 본격화되나, 이런 면모에 있어서 상당히 좀 말도 안 된다라는 생각은 들죠. 예, 어떻게 경구용 치료제와 지금 이제 항체 치료제 전매 특허인 렉키로나 비교가 안 되는 바이죠. 지금 전우 취재님이 좋은 의견 주셨는데요. 자, 지금 이제 비교를 해보자면, 자, 첫 번째 가격 셀트리온 45만 원, 화이자 70만 원, 머크 80만 원. 자, 두 번째 부작용. 자, 셀트리온 부작용 없음. 없죠. 지금 다년간에 지금 검증이 다 된 상태이죠. 예. 자, 화이자는 어떨까요? 화이자는 있습니다. 부작용. 예, 주의사항이 있어요. 그리고 여하튼 그 화이자에 있어서 지금 뭐 효과 기타 등등에 있어서 지금 이제 이 짧은 기간, 단기간에 나온 것이라 실효성이 의구심이 있다라는 그런 리스트들도 나오고 있고요. 자, 머크는 많아요. 예, 많죠. 예, 부작용. 지금 그것으로 인해서 지금 프랑스 같은 경우 지금 이제 거부 운동. 예. 자, 세 번째 효능. 예, 셀트리온은 80%, 화이자는 90%, 머크는 40%. 그런데 이 효능이라는 것이 전부 그러니까 어떤 동일선상에 있는 효과는 아니라는 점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에서 셀트리온 렉키로나 가장 효율성이 있다라고 지금 검증이 되었고요. 자, 네 번째 검증에 있어서 셀트리온이 완료됐고 화이자와 머크는 검증이 아직 안 됐다라는 부분입니다. 이것이 팩트인 것이죠. 화이자, 머크 검증이 되지 않았다. 그리고 다섯 번째 투약. 자, 셀트리온은 1시간 주사. 자, 화이자, 머크 5일간 나눠서 계속 복용을 해야 되고요. 그것이 자칫 안 지켜진다면 큰 내성이 생길 것이라는 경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투약에서 경구용이 이제 편리는 하겠지만 통상 2, 3일이 지나 확진 사실을 알게 되는데 주사 한 방 맞고 상황을 지켜보는 게 낫지. 자, 5일간 약을 먹으면 이미 7, 8일 지나고 중간에 안 좋아지면 계속 남은 약을 먹어야 하는지 오히려 혼란만 가중될 것이다. 가장 중요한 건 효과죠. 제가 누누이 얘기하는 효과.
불편한, 그러니까 막말로 내가 죽게 생겼는데 확실한 게 낫지, 그거 찜찜하게 기다려야 되고 의구스러운 점 안고 가는 게 말이 안 되는 부분이죠. 예. 자, 선택은 본인의 몫입니다. 자, 안전한 렉키로나 항체치료제 한 방 맞고 상태 지켜보는 것이 최고의 답일 것이다. 특히 이제 지금 화이자 이 치료제가요, 에이즈 치료제예요. 에이즈 치료제 함께 복용하는 방식이라서 상당히 좀 찜찜하죠. 예. 자, 비교 평가해봤고요. 지금 일단에 있어서 내일 글로벌 증시와 맞물려서 대삼성전자도 피해갈 수 없는 글로벌 입지에 있어서의 지수, 그리고 국내 지수, 셀트리온 헬스케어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지금 꼭 살펴봐야 될 부분입니다. 더불어서 실시간 속보 동향 같이 알아보시고 내일의 주가 동향 판별해 보시자고요. 지금 이 아시아는 오미크론 경계감 때문에 일중 이제 동반 하락을 했고요. 지금 코스피는 자, 개인 이제 대주주 회피 물량들 때문에 3,000선 아래로 일단은 이제 주저앉았습니다. 자, 코스피 이제 마감 시황에 있어서 배당락을 앞두고도 개인 매도 다시 3,000선 밑으로 떨어졌다라는 부분 유념하시고요. 아, 연말에 지금 계속 팔았어요. 요 며칠 이제 개인. 예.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이런 것과는 양상이 또 다릅니다. 예, 그 부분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시자고요. 지금 요렇게 이제 중내 주요 외환 같은 경우는 이제 미중 갈등 재부각돼서 환율 나흘 만에 상승 반전할 듯하다. 요런 지금 보도 리서치 나오고 있고요. 예, 주요 증시 이제 차익 매물 출현해서 한국 증시도 변동성 확대가 지금 전망이 된다라는 지금 분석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참고하시고요. 굉장히 지금 연말 며칠 안 남았지만 요동을 칠 것이다라는 부분. 자, 실시간 속보 같이 한번 알아보시겠습니다. 일단에 있어서 자, 우리 생활의 문제죠. 지금 실손보험료가 9%에서 15% 또 오른답니다. 와, 갱신 시 체감 인상률 50% 넘을 수도 있다라는 부분. 상당한 부담이죠. 예. 실손보험료가 실질적인 9%에서 15% 오르는데 갱신 시에는 이게 50% 넘은 오른 것 같은 그런 체감 인상률은 50% 넘을 수도 있다. 더불어 전세 대출 보증 가입 수준, 이제 수도권 7억 원, 비수도권 5억 원으로 상향 전망이 될 전망이고요. 예, 전세 대출금 보증 가입 기준 수도권 7억 원, 비수도권 5억 원으로 상향될 것이다.
자, 지금 일단은 이제 국내 증시에 있어서 3000P 주역 동학개미들이 국내 증시가 이제 힘을 잃자 서학개미로 속속 변신하고 있다. 지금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국내외 주식시장에서 순매수한 규모가 처음으로 100조를 넘어섰다라고 합니다. 코로나19 이제 풀린 막대한 유동성 자금을 바탕으로 개인이 엄청나게 뛰어드는 부분이죠. 이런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지금 괄목할 만하다라는 부분 참 예의주시해 봐야 되겠습니다. 예. 일단 이제 시장 지표 이렇게 예정이 돼 있고요. 더불어서 지금 이제 셀트리온 제약, 특히 이제 휴마시스와 관련돼서 이제 500억 원대, 지금 이제 516억 원이죠. 예. 체결이 됐는데, 이 부분 이제 좀 조심해야 될 구간입니다. 예, 분명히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이제 그 휴마시스 같은 경우도요. 왜냐하면 이제 먹튀가 엄청나게 많아요. 휴마시스 예를 들면, 예. 그 부분에 특히 조심하시라. 이 부분 굉장히 유념하셔야 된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겠습니다. 더불어서 이제 일단에 있어서는 오미크론이 현재에서 가장 큰 변수 메탈이 되겠는데요. 이 부분 이제 상당히 이제 주의하고 넘어가셔야 된다라는 부분. 더불어서 일단은 불과 며칠 안 남은 면모에 있어서 지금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 상당히 이제 강력한 시그널 보이고 있습니다. 예, 이 부분에 있어서 뭐 큰 풍파와 파고는 있겠지만 상당히 이제 긍정적인 시그널 보일 것이라 예상이 되고요. 일단의 두 가지 측면에서 바라본다라면 하나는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에서 주체적 세력의 입지 역할인데요. 그 부분이 연말을 자리매김 할 것인가 말 것인가, 그것이 굉장히 이제 저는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자리매김이란 round figure는 아니더라도 어떤 확고한 입지를 굳히고서 주가를 피치를 주고서 확 끌어올리고 마감을 할 것이냐, 아니면 지치게 만드는 그런 행보를 특히 이제 소액주주를 지치게 만드는 그런 행보를 보이고서 누른 뒤에 재차갈 것이냐, 이 부분인데요. 이 부분에 있어서 저는 일단은 또 변수가 있어요. 이제 왜냐면 항상 증시, 특히 이제 특히 지금 목요일 이 월, 화, 수, 목, 예, 수요일 특히 목요일은 조심하셔야 되는 구간이 되지 않겠는가 싶어요. 왜냐하면 그 구간에 있어서는 대부분의 이제 개인 업종적인 물량이나 이 부분들이 좀 굉장히 유동성이 약화되는 구간이거든요. 그 부분에 있어서 어떤 시장, 특히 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 제약 같은 경우에는 JP모건, 신한금융투, DB 등등에 있어서 어떤 이제 한 번에 덩어리 물량으로 해서 오늘 같은 경우 충격파가 확 안겨졌는데요. 이런 부분만 조심하시면 될 것인데 이 부분을 슬기롭게 알고 대처하셔야 된다라는 부분. 그러니까 적을 알고 나를 알아야 된다라는 부분이죠. 그 부분에 있어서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마인드 컨트롤이 극히 필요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더불어서 장중 실시간 엑스레이 분석을 통해서 다시 한번 동향 일러 드리겠습니다.